이, 이게 이제 건입동 쪽으로 내려가는 거고, 어, 이제 사라봉에서 이제 내려오는 길이죠. 어, 그다음에 이쪽으로는, 어, 저쪽에 그 박물관 쪽으로, 어, 그쪽으로 이제 나가는 길입니다. 이쪽은 제주박물관 그쪽으로 이제 나가는 길이고요. 커다랗게 관광 안내도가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사라봉을 간략하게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 그 제주의 아침이 열리는 사라봉 공원, 영주 십경 중에 하나인 영주 십경이라 옛날에 이 제주를 영주라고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영주 십경 중에 하나인 사봉낙조, 사라봉에서 떨어지는 그 일몰이 아주 장관이다. 그래서 이제 장관을 볼 수 있는 곳이고, 사라봉은 일몰이 아름답기로 유명하고 운동시설이 마련되어 있어서 시민들의 운동장소로 애용되고 있습니다. 일몰 광경은 예부터 사봉낙조라 하여 영주 십경의 하나로 꼽힐 만큼 장관입니다. 망양정 동부 쪽에는 제주도 기념물 이십삼 호인 봉수대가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제 왼쪽 저쪽으로 내려가면 제주 환상의 자전거길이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궁도장이 있어서 이제 한라정이라고 이제 궁, 궁도장 방향으로 이제 가는 것이죠. 이렇게 별도봉 장수 산책로 해서 총 연장이 일 점 팔 킬로미터, 한 사십 분 내에 이렇게 이제 됩니다. 그래서 사라봉에서 이제 쭉 내려왔죠. 바로 죽입니다. 이제 한 분이 주황색 옷을 입으신 분이 내려오고 있죠. 이제 그쪽에서 쭉 이제 내려온 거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이제 쭉 넘어서 저쪽 화북 쪽으로, 어, 방향을 이제 잡아서 내려가려고. 이 해안산책로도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나중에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지금 수리 중이라서 이게 이제 간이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별도봉 정상 방향으로 가는 거고요. 이쪽으로 가면 저렇게 이제 어, 올레 리본이 보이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제, 음, 보여드렸던 그 영상이고요. 여기가 별도봉 산책로니까 저쪽에 이제 보면 요게 보이죠? 이제 출발을 해서 오 점 삼 킬로미터 정도를 지금 왔습니다. 예, 거상 김만덕의 어리 살아심지는 건입동 해가지고 이쪽 방향으로 이제 가게 되겠습니다. 여기는 제주 칠머리당 영등굿을 하는, 어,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이제 관람석도 이렇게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쭉 이렇게 이제 돼 있고요. 소개를 해드리면 제가 저쪽에 그 연안여객 터미널에서 이제 쭉 올라오다 보면 거기도 이 영등굿에 관련된 벽화가 이렇게 이제 그려져 있는데 거기서도 한번 소개를 좀 드렸습니다만, 매년 음력 이월이 되면 제주 곳곳에서는 영등굿이 열린다. 영등굿은 마을의 신방, 무당이라고 하는데, 신방들이 바람의 여신이 영, 여신인 그 영등 할머니와 용왕, 산신령 등 영등신에게 풍작과 풍어를 기원하며 벌이는 굿이다. 제주 칠머리당 영등굿은 제주시 건입동의 본향당에서 열리는 굿으로 제주섬의 영등굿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다. 영등신은 음력 이월 초하루에 제주섬을 찾아온다고 믿는 신이다. 제주의 어부 좀녀, 이제 해녀들이라고 그러죠. 예, 좀녀들은 이달 초하루에 영등신이 찾아와 풍부한 해산물을 주고 같은 달 십오일에 본국으로 돌아간다고 믿고 있다. 제주 칠머리당 영등굿은 이월, 음력 이월 일일에 영등 환영제, 영등맞이굿 환영제를 시작하여 이월 십사일 영등 송별제로 끝을 맺는데, 두 번의 굿 중에서 송별제가 환영제보다 훨씬 큰 규모로, 규모로 치러진다.
영등맞이굿은 신을 부르는 의식과 풍어를 기원하는 의식, 조상신을 위안하는 의식 등으로 이루어진다. 영등맞이굿을 한 지 이 주 후에 영등신을 보냈는데 이때는 술과 떡, 곡식 등을 바치고 마을 노인들은 짚으로 만든 배를 바다에 띄운다. 이 짚배를 띄우는 것을 해방선, 배방선이라 한다. 제주 사람들은 영등신이 음, 떠나게 되면 봄이 시작된다고 믿는다. 또한 영등신이 제주를 떠나면서 해안을 한 바퀴 돌면서 해산물의 씨를 풍부하게 뿌린다고 믿는다. 마을의 신방뿐이 뿐만 아니라 점녀와 배를 소유하고 있는 선주들이 영등굿의 주요 후원자들이다. 정기적인 의례이자 축제인 이 의식은 제주 사람의 독특한 정체성을 담고 있으며 그들의 삶을 좌우하는 바다에 대한 마을 사람들의 존경심이 담겨 있다. 이천구 년 구월 삼십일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에서 열린 제사 차 세계 무형문화유산 보호 정부간 위원회에서 인류 무형문화유산 대표 목록으로 등재가 됐다. 이거 이제 이렇게 딱 제주 칠머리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네, 칠머리 굿당터에서 어, 아이제이티비 허영재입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